아시다시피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아마존 이런 빅테크 기업들은 전력을 대규모로 소비하는 수요자이자 동시에 직접 조달하는 조달자로 또 변모하고 있습니다. PPA라든지 계약 방식이라든지 직접 투자라든지 이런 방식으로 이제 자기들이 필요한 에너지는 자기들이 가져오는 그런 형태의 일단 시스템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기존의 유틸리티와 어떤 다른 차원, 공급자가 수요자에게 전력을 공급하고 수요자가 받는 형태가 아니라 자기가 필요한 것은 또 자기가 조달하는 형태가 이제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동시에 발전소를 짓는 것보다 이제 그리드 접속권이라든지 송전 용량을 선점하는 것이 이제 경쟁력의 한 축으로 이제 지금 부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건 구글에서 가져온 자료인데요. 왼쪽 것은 일반 데이터 센터의 부하의 급등락 패턴이고, 이 오른쪽 그림은 이제 같은 규모였을 때 얼마만큼 또 그 부하의 급등락이 심해지는가, 약 대략 한 10배 정도 AI 데이터 센터의 부하 패턴이 더 변동성이 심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오른쪽 그림은 이제 제가 그린 그림인데, 이 만약에 데이터 센터 내에서 여러 대의 서버가 동시에 이제 훈련을 하다가 훈련을 멈췄을 때 얼마만큼 전력 수요가 변동하는가를 본다 그러면 이 파란색 면적이 이제 AI 훈련에 들어가는 이제 전력 수요인데 이게 이제 순간적으로 이렇게 떨어질 수 있다. 이제 그렇게 되면 거의 50% 가까이 부하가 떨어질 수 있다라는 게 이제 시뮬레이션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현상들은 지금 데이터 센터 용량이 크지 않을 때는 큰 문제가 안 되지만 지금 현재 건설되고 있는 1기가와트급의 데이터 센터들이 이런 식의 이제 학습을 하고 한다 그러면 상당히 큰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현재는 이렇게 일을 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억지로 일을 하는 가상의 일을 만들어서 전력수를 천천히 떨어뜨리는 쪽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여기는 막대한 비용이 들어가고요. 또 이제 ESS라든지 이런 걸 연결해서 이제 부하를 ESS로 이전하는 쪽에 또 기술적 어떤 해결책들이 논의되고 있습니다.